자, 그러니까 아까 건캐했어요. 자, 하자는 또 좁아도 하자예요. 또 뭐예요? 넓어도 하자예요. 들어가도 하자예요. 또 뭐예요? 나와도 하자예요. 또 흠이 있어도 하자예요. 점이 있어도 하자예요. 그렇죠?
네.
근데 이런 게 더 큰 하자겠지. 네? 들어갔는데 좁으면 그것도 하자겠죠. 나왔는데 넓으면 그것도 더 큰 하자겠죠. 그렇게 한 수 더 수 더 뜨면 되는 거예요. 이제 건캐 같은데 나왔는데 넓으면 그건 왕창 센 거지. 나왔는데 좁으면 좀 덜 센 거지.
음.
들어갔는데 <laughs> 좁으면 좀 덜 세겠지. 왜? 이쪽이 기가 죽었으니까.
죽었으니까.
근데 이제 건캐는 쉽게 얘기하면 아버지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 캐가 강한 건데 강한 거가 들어갔으면 어떨까?
그 역할을 못 하는 거 아니야?
약한 거죠.
예?
그 역할을 못 하는
아니지. 강건함이 죽었잖아.
네.
그러니까 양기가 너무,
죽었다.
이게 좀 이렇게 들어가면 양기가 죽었죠.
음.
너무 미는 힘이, 일단 이건 미는 거잖아.
약한 거죠. 음.
미는 힘이 약해진 거죠. 약화된 거죠. 그럼 여기가 죽은 사람은 뭐라고 얘기할까? 여기가 죽은 사람은 좀 추진 좀 해봐. 제대로 좀. 어? 좀 밀어. 붙일 때는 좀 붙여봐. 이게 나온 사람은 너무 밀어붙여서는 안 돼. 해석이 다르잖아요. 자, 이런 거야. 자, 보시면 좁다는 건 이 턱, 요 부분이 이렇게 좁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 요 부분이 좁은 사람 있잖아. 좁잖아. 좁고 여기가 없으면, 여기가 이렇게 좁아요. 턱이 이렇게 좁으면서 이게 없으면 딱 요렇게 붙었잖아, 이렇게. 그런 사람은 뭐예요? 그냥 딱 그거만 해. 그러니까 턱이 길면, 이게 길면 고독해. 딱 붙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여기 좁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좁은 사람은 뭐냐면 생각이 짧아.
짧아. 음.
코도 그래요. 코도 길면 숨 들일 때 길게 들이켜, 짧게 들이켜?
길게 돼 있지.
길게 들이켜. 생각이 뭐야? 깊어.
음.
근데 코가 너무 길면 코끼리 뭐야? 숨을 한번 들려면 한참 걸려. 그러면 뭐 실행하려면 오래 걸리니까 한참 들어.
오래 걸리지.
그러다 보면 남들 다 가지고 나면 오 그러다가 못 가. 그러니까 코가 너무 긴 사람은 또 뭐야? 심사숙고하다 놓친다.
음.
코가 짧은 놈은 탁 보면 얼른 그냥 막 해. 근데 얘는 뭐야?
코도 짧지.
짧아. 그러니까 너무 급해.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요가나 이런 거 할 때 숨을 깊이 드세요 하는 거는 평소에 숨이 뭐야? 짧잖아.
네.
근데 코가 긴 사람, 코가 짧은 사람, 이런 사람, 코가 짧은 사람은 결정을 뭐야? 빨리빨리 내다가 후회해. 코가 긴 사람은 너무 결정을 하려고 생각, 생각, 생각하다가 다 판 끝난 다음에 들어가. 그 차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기냐 너무 짧으냐 이것도 잘 생각을 하셔라. 이거. 내 얘기는 이것도 마찬가지다 그 얘기예요. 자, 곤캐는 대조적으로 뭐만 있어요?
네.
음만 있어. 음만. 그러니까 음만 있으니까 이 곤캐 자리는 여기죠.
네.
요 자리가 적당하면 그냥 얘기하면 돼. 근데 여기는 순리고 어머니고 순수하고 음으로만 돼 있는데 다 여기만 좁다. 여기가 좁다 이거야 여기가. 여기 보면 머리 곤캐 자리가 나는 넓잖아요. 이렇게 넓잖아요. 여기가 곤캐예요. 곤캐 자리가 뭐예요? 좁다는 건 이마가 뭐예요? 좁고 여기가 작잖아요. 이렇게.
네.
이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잖아요. 우리 장선생 같은 건 좁아도 반듯해. 그럼 좁다고 하면 안 돼요.
안 되죠.
거기가 이제 문제가 있고 좁으면 원래 이게 약한 자리야, 센 자리야?
약한 자리.
약한 자리인데 좁으면 더 약하겠지.
약해요. 약하죠.
더 약하겠지. 그러면 순종파야.
음.
그렇게 순종파고 순리대로만 하는 사람이야. 아시겠죠? 근데 이제 넓으면 순리대로 하면서 괜찮죠? 아, 그러니까 그 자리가 발달했다는 거야, 어느 정도는. 근데 여기가 좁으면, 그러니까 어떤 사람 보면 여기는 발달했는데 여기 이렇게 쪽 들어간 사람이 있어 없어?
있어요.
그거 좁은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힘을 쓰면 못 써, 이쪽 자리가.
힘을
원래 힘 못 쓰는 곤캐인데 좁으니까 순종파다 그 얘기야. 파가.
네.
그러다 보니까 뭐야? 매사 적극성은 없죠.
없죠.
그래서 거기 뭐라 쓰냐? 무조건 앞장서지.
별나.
뼈의 곤캐는 암말 같아서 주역에서 그렇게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네, 암말이라고 표현하잖아.
있어요. 네.
암말이니까 여성이니까 먼저 가야 돼, 나중 가야 돼?
나중에.
곤캐도 항상 그러잖아. 얼음을 바른 듯 바른 듯 뒤쫓아가라 이렇게 써 있어, 곤캐 효사에. 그래서 곤캐는 앞장서지 순종하면 기다려.
아,
그 얘기. 곤캐를 잘 봐요. 거기 좁으냐 넓으냐. 좁으면 앞장서면 안 돼.
안 돼.
뒷장서야 돼. 자, 그러면 곤캐가 그쪽에, 이캐는 뭐냐면 여기 한 가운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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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이게 이캐요. 자, 이캐가 뾰족하면 그 얘기는, 자, 요렇게 생기면 요렇게 생긴 사람이 있어 없어요?
네. 있어요.
이렇게 생기면 그 얘기야. <laughs> 그리고 흉터가 있으면 재몰북은 없다. 그렇게 써 있죠. 그 다음에 잡털이 많거나 좁으면 바쁘게 뭐야?
맞다.
그러니까 잡털이 어디에 많은 거예요?
여기 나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잡털이 많고 여기가 뭐야, 이렇게 좁으면, 이렇게 좁으면, 이렇게 생기면 그 얘기야.
예,
이렇게 생기면 바쁘게 왔다 갔다만 하지 별로 재미가 없고. 자, 여기가 뭐냐면 어디에 여기 하다 여기가.
편지.
아니, 변지 말고. 원래 이 자리가 뭐냐면 중천이야. 중천에 해가 뜬 거죠?
네.
예, 예, 예,
가장 높은 자리잖아, 머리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종교나 철학 공부한 사람은 하나같이 여기가 어때요?
나와요.
벗겨지지, 벗겨져. 벗겨지고 나왔지, 이렇게.
예,
벗겨졌잖아. 이게 벗겨지게 돼 있는 거야. 왜?
예,
하늘을 향해서 자꾸 가니까.
가니까.
그러니까 무슨 공부한 사람들, 하늘 공부한 사람들은 다 이거 벗겨지게 돼 있어. 여기가 탁 이렇게 섰는데 하늘 공부했다. 그게 거짓말이야. 하늘 공부하면 벗겨지게 돼 있어. 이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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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벗겨지면 그거 이상한 사람이야. 하늘 공부를 많이 했는데 안 벗겨졌다 하면 뭐 머리카락을 심었든지 뭔 수를 댔겠지. 근데 대부분 벗겨져요. 그게 하늘이야. 자, 넓고 시원하면 그렇게 써요. 시원하고 하자가 없으면 어떻다?
정말.
정열적이다 또는 하늘과 가깝다 이런 뜻이고, 하자가 있는 사람은 객심을 내면 망하기 쉽다. 이마야 부분에 요철이나 색깔이 나쁘고 하자가 있으면 고생이 나무가지처럼 많다는 거는 힘들다는 얘기야. 그리고 나무가지 많다는 얘기는 옛말에 바람 잘 날 없다 그런 얘기고, 이마에 하자가 있으면 남을 믿지 마라. 이마가 멋있어야 귀인이 나를 줘. 이마가 좁으면 무정이고 확장하면 망한다. 남자는 이마와 머리 위를 보고 뭐야? 판단한다. 근데 여자도 이마를 보고 남편을 판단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캐는 이거예요. 하늘캐. 이거 머리에도 해당하고, 이캐가 결국은 화잖아요. 화.
예, 예,
화죠? 화니까 뭐도 돼요? 지성. 그 다음 뭐예요? 머리, 예? 형이상학적인 거 이런 거 해당하잖아요. 이거는 이캐가. 그 다음에 진캐. 진캐는 이게 뭐예요? 천둥이죠?
예,
아, 천둥 소리 이런 거잖아. 이 진캐 여기 써있네요. 천둥 소리, 하자가 있으면 소리가 난다. 이 얘기는 뭐야? 이 진캐의 얼굴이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죠. 약간 뭐같이? 아, 땅콩같이 생긴 사람이 있어 없어?
아, 있어요. 있어요.
있죠? 여기가 들어가면 하자야 아니야?
하자.
맞아요.
그럼 이렇게 들어가면 요때 여기가 들어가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면, 근데 여기가 들어가고 여기가 들어가는데 여기가 조금 더 들어가고 여기가 덜 들어가는 데도 있고 그렇잖아. 사람은 이게 동그랗게 들어가.
예, 먼저,
그렇게 들어가면 그 얘기. 들어가면 소리가 난다. 그럼 뭐 부부 이별도 소리고 가정 파탄도 소리고 문제가 소리죠. 그럼 여기가 들어간 사람은 평생 소리를 내고 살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아니, 들어가면 소리가 없잖아.
아, 들어가면
들어가면 하자가 있으니까 평생 한번 소리내기.
힘들다.
소리내기가 뭐예요? 이름나기.
음,
어립다 그 얘기야. 진캐는. 근데 여기에 또 너무 나오면 소리 내려고 애쓰지.
음,
그럼 여기가 뭐에 해당해요? 여기가 관골에 해당하지.
광고.
이 관골. 그러면 이런 얘기야. 관골이 이렇게 나와야 원칙인데, 청소한 사람이나 천한 직업들은 관골이 다 어디 나와?
네. 바깥으로 나오죠.
여기로 나왔어요. 여기로.
네.
그럼 이쪽 해가 하자가 있는 거 없는 거야?
있는 거죠.
이쪽 해가 있는 사람은 이 관골이 일로 나온 여자가 대부분 이혼해요. 소리가 난다는 얘기야, 그 얘기. 그러면 이게 결국 나중에 우리 12궁에 이제 공부를 해요. 관골 이거. 이것도 공부할 때 보면 이게 소리만 나니까 이게 관골은 자기의 주관, 자기의 그 추진력 이런 거야. 그럼 여자가 여기 튀어나오면, 남자가 또 여기 튀어나오면 추진력은 뭐예요? 좋아서 야심만만한데 너무 이게 튀어나오면 그놈의 때문에 망한다. 그러니까 소리 나는 거 하자가 있는데 소리, 진캐가 원래 천둥 버럭이잖아.
예.
소리잖아요. 자, 소리 난다. 해석을 해서 여기가 튀어나와서 소리 났다. 어떤 소리가? 좋을 때는 잘 나갈지 몰라도 이때는 하자잖아요. 이게 많이 튀어나오면 소리 난다는 얘기는 뭐냐면 스캔들 난다.
그래서 음,
또는 사건, 사고가 나서 깜빵 간다. 쫓겨난다. 뭐 이런 것이 여기야. 그런데 이렇게 여기가 튀어나온 사람들이 남의 말을 안 들어요.
안 듣죠.
잘. 광고. 특히 여자도 여기가 튀어나오면 어떨까?
남의 말 안 듣죠.
남의 말 안 들어요. 강해. 뭐 하는 걸 살 길이에요? 낮추는 거.
맞아요.
근데 이게 낮춰주지를 않는 거야.
않지.
여기에 튀어나오면. 그래서 여기 튀어나온 남자들이 대부분 군인, 경찰, 무골형이 다 어디 나왔어?
음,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나왔어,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 이렇게 툭 튀어나온 사람이 있어.
예, 여기, 여기.
툭 튀어나온 사람들. 그게 야심만만해요. 하자가 있으면 일이 나온다는 거. 너무 여기 나오면. 그래서 내가 자꾸 여기 이게 많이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 천한 직업에 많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와도 관골이 나와도 여기가 요거 관골이라고 하잖아요. 여기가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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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관골이 나와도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빼져서 나온 사람이 있어. 이렇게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요렇게 나온 사람은 거의 다 천해요.
예, 있어요. 이 옆으로 나오면
그리고 내가 이렇게 나온 게 정당한 거죠. 정당한데 이렇게 나오면 나만 치기만 하면 다 잡아 족치려고 그래. 여기도 한 사람 있어, 여기.
싸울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네.
<laughs> 여기도 한 사람 있어. 누구라고 얘기 못하지만. 여기가 이렇게 안 나오고 뭐요? 이렇게 나오면 너 나한테 요만큼만 손해주면 나는 이만큼 갚아주겠다 하는 자세야.
음,
항상 그런 자세가 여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 딱. 그래서 그런 상을 무슨 상이라고 그래요? 독수리상이라고 그러잖아요. 독수리는 뭐예요? 크잖아요. 독수리 매상이라고 그러거든요. 여기가. 이제 등치가 작고 눈이 작으면 매상이고 눈 크고 이게 크면 독수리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는 해코지하지 말아야 돼.
알아요.
하나 주면 10개 와. 그리고 독수리는 먹이를 보면 쪼잖아.
쪼죠.
절대 손해볼 일은 안 하죠.
알아요.
그래서 강골이 지나치면 야심, 하자가 있으면 하는 게 재물 구하기는 어렵다. 매사 뭐야? 험하게 돼. 재물하고는 인연이 없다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생긴 사람은 뭘 해야 돼요? 뭐 해야 돼? 수양해야지. 수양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지나치게 자기 재산을 지키려고 지나치게 방어를 하면 사람이 안 모여들고 지나치게 방어하면 안 돼. 그래서 항상 관상을 배우면 봐도 알지만 적당히 어리석어야 돼. 약간 뭐야? 너무 똑똑한 사람은 절대 돈 못 법니다. 너무 똑똑한 사람은 맨날 재벌 밑에 저쪽 과장, 부장밖에 안 해. 차장. 그러니까 좀 약간 뭐야? 약간 손해보는 듯, 약간 뭐 이렇게 약간 빈 듯 이런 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좀 비어있고 조금 모자라는 듯 해야 사람이 많이 모여요. 그게 여기서 보시면 진캐는 장남캐죠, 장남.
네.
그 소리가 나죠? 그래서 진캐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해서 여기 구멍이 뚫혔어, 안 뚫혔어? 그러니까 이 양이 여기 뿡 하고 빵꾸 났으니까 꼭 피리같이 생겼거든.
했어요.
구멍이 나서. 그래서 진캐는 소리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조화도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나온 사람은 조화 부리다가 망해.
맞아요.
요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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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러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아까도 왔는데 진이 두 마리가 있어요. 아, 이번에 주식에서 살짝 쳤는데 어느 정도 살짝 그러다가 한 방에 이제 날아가는 거야, 이제 한 방에. 이게 진캐의 특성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람은 이때 가서 문제가 되는 거지. 진캐가 들어갔으니까.
음.
아시겠죠?
네.